켈 이십사 폰 어때요?
폰 좋아요. 엄청 좋아요.
진짜 좋아요?
네.
사기치지 말고.
아, 진짜 좋아요.
음, 그래.
응.
그러면 이거 갖고 와서 이거 찍어서 렌즈 띵 돌려봐요.
비싸 보이는데, 이거. 뭔가 쿠팡의 냄새가 안 나.
이거, 이거, 이거 탁 찍어봐요. 이렇게. 자.
온 건가? 온 거네.
음,
명품 사이트인데? 명품이에요? 아,
있잖아요.
이거 얼마야? 백구
헤르메스.
백만 원 넘는 거예요? 아, 그래.
<laughs>
이 재질이 후숙이, 팡숙이가 아니더라고. 언제 샀어요, 또?
아니, 있던 거예요.
음.
이제 봄 때 되니까 이거.
크다, 언니한테 살 빠져갖고. <laughs> 언니 등치에는 너무 커.
음.
응?
어, 근데 좋다, 이거.
응.
음. 근데 우리 저기는, 우리 맞춤 드레스는 찍으면 안 나오죠? 우리 맞춤 드레스를 영스타로 나와요?
에이, 그건 안 나오겠지. 영스타. 맞춘 거는 안 나오지.
음.
요새 핸드폰 갖고 노는 재미에, 아우, 시간 가는지 몰라. 집구석에서.
이씨, 막내년들, 옷 맞, 언니 이거 맞추고 왔어요. 기다려. 렌즈 띵, 띵, 띵 다 돌리는 거예요.
샀네?
너 이리 와.
<laughs> 샀구나.
<laughs> 뒤졌다. 너, 야, 너 알리에서 샀구나, 이거.
응.
너 왜 거짓말했어? 이 개, 진짜.
어디서 파는지 다, 사진 찍어보면 다 나와.
음. 제가 올해 구설수에 진짜 많이 휘말리고 있거든요. 진짜 별 거지 같은 것들이 다 달라붙어요.
아니요?
최근에도 무슨 일이 또 있었냐면, 얼마 전에 일이었는데 꽃님이라고 아시죠? 뭐 자기 하이라이트 썼다는 둥 뭐, 뭐 자기가 이제 뭐 이런 일이 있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잘 하고 하고 끝났잖아요. 근데 뭐 어제는 또 아이디를 중간에 한번 바꿔와가지고 보자란 아이디로, 아이디가 너무 거슬리는 거예요. 근데 보자란 아이디가 이렇게 보시면 이 사람이 어제 채팅을 친 내용이에요. 이렇게. 근데 이게 졸라 웃긴 게, 이 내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 줄 쳐놓은 거 봐봐요. 코가 어쩌고 차돌박이고 그때 그 여자 겁나 웃김. 지 얘기를 지가 하고 있는 거예요. 지가 지 아닌 척 이런 지랄 하는 거예요. 근데 <laughs> 내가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, <laughs> 내가 인연이 너무 수상쩍어갖고 즐겨찾기를 해놨어요. 즐겨찾기를 해놓으면 그 사람이 아이디를 뭘로 바꾸는지 나한테 떠요. 그 지가 뭐 보자로 바꿔놓고 저지랄 하는 거예요.
<laughs> 나는 있잖아요. 난 좀 진실한 게 좋아. 이게 거짓으로 다가오는 거는 있잖아요. 어떻게든 알아지는 거 알아요. 진짜? 진짜 순수한 마음이면 우리도 이렇게 순수하게 이렇게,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런 거는 진짜 약간 충격적인 거예요. 진짜. 이상한 사람 천재예요. 진짜로. 음.
근데 왜 굳이 본인의 소중한 시간을 왜 그런 데 했어? 하기사 그 정신을 이해하면 나도 똑같은 정신이라고 그랬어. 누가 누가 그랬어?
음. <laughs> 너무 코믹이죠. <laughs> 근데 내가 여러분한테 또 말할 수 없는 또 비밀이 또 있어요. 나중에 알면 진짜요 이럴 거예요. 지금 여러분, 여러분이 여기 채팅을 치고 있는 이 분들 중에 있어요.
<laughs> 뭔데요? 비밀로 할게요. <laughs>
여러분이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.
갑자기 무서워요. 뭐 언니 죄진 거 없잖아요. 왜 무서워?
이쯤 되면 죄 지었으면 고해성사예요. <laughs> 너의 죄를 사하노라 해드리겠어요. <laughs>
<laughs> 마피아는 고개를 드세요. 사실 오이 아줌마는 여자였습니다.
오이 씨발로.
<laughs> 오이야, 우리 날짜 언제 잡어? 결혼 언제 할 거야?
뭔데?
오이 아줌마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뭐 늙,
저 말이 진짜.
대학원 졸업할 때까지 이 년만 기다려요. 늙지 말고 기다려요.
늙으면 안 하겠다 이거네.
야, 이 씨발년아. 늙은 오이는 찌개서 먹지도 않아, 이 개새끼야.
<laughs>
<laughs>
늙으면 안 하겠다 이거네. 관리 잘하고 있어라 이거네. 넌 거울 안 보니?
오이 정도면 괜찮잖아요. 솔직히 객관적으로.
어, 맨날 플러팅만 오지게 하고 뭐가 없어.
왜냐면 애 얼굴 어, 호감상이죠. 그 다음에 애 착하지. 그 다음 능력 있지. 조구형 별나지. <laughs> 다 갖췄지 뭐.
오이 아줌마 연인과 결혼할 수 있다 없다. 뭔 말이야.
그래, 물어보자. 오이야, 너는 려원이랑 장난하지 말고 결혼할 수 있다 없다? 진심으로.
어, 있대.
오!
아,
아, 진짜 진심으로 장난하지 말고.
아휴, 뭐 결혼이야. 내 보기에. 아휴.
예, 이번에 그러면은 오이랑 결혼해요. 오이 보고 부산 내려와서 살라 그러고, 여기서 제가 학원 하면 되잖아요.
응.
너는 요 술집 나가고.
넌 야간에 가르쳐. 그럼 내가 또 야간에 출근하고 아침에 띵 만나면 되겠네.
너 너무 진지 빤다.
<laughs> 그럼 되잖아.
<laughs>
그럼 둘 다 너도 야간에 일어나 있잖아.
축가는 내가 불러드리겠어요. 겨울에 태어나 얼어 뒤져라.
어머!
어.
나 엊그저껜가?
어.
아닌가? 랄라님이 결혼한다는 거를 본 것 같은데.
하이라이트겠죠.
그죠?
진짜 임신하셨어요?
네? 아, 진짜? 진짜 결혼이에요?
아, 그래요?
좋겠다.
어.
부럽다잉. 그렇지.
아니, 나는 그거, 나도 그거 짤로 봤거든요. 어, 이제 결혼 컨텐츠 하나 보다. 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나도 혼전 임신하고 싶다. 랄랄 언니처럼.
<laughs>
<laughs> 나도 혼전 임신하고 싶어. 올챙이들아 들어와. <laughs>
막말로 진짜 정액을 한 양동이로 들이부어도 <laughs> 링거로 밑에 꽂고 있어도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어떤 걸 들이대도 아- 쓰나미가 몰아쳐도 안 돼요. 그냥 그냥 우프네요.
추자님 마음으로는 슛돌이가 있잖아. 개새끼잖아 걔는. <laughs>
<laughs> 개는 개고 애는 애지. 아유.